주시면 난 용서해주고 내게는 당신뿐이라오.
현이사랑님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음악 들으면서 드라이브나 합시다. 시잘데기 없이 음악 들으면서 드라이브하는 방송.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밥 잘 먹고. 정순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드라이브를 하겠습니다. 음악 들으면서, 신나는 음악 들으면서 고속도로 드라이브, 도로멍.
선물은 난 주지 못했어. 당신은 또한 항상 내꺼 한 송이 주지 못했던 일들이 자꾸만 떠올라 내 가슴을 두근대 아파와. 울지 말아요.
일단은 드라이브를 하기 전에 먼저 애 밥을 줘야 되겠죠. 애 밥부터 주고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정순아님, 현이사랑님, 음악 소리는 잘 들리는가요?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네, 고맙습니다.
살다 보면 올 거예요.
하도 많은 분들이 닉네임을 바꾸고 들어오고 막 이래가지고 제가 아, 전국구 품바님. 네, 전국구 품바님은 제가 알아요. 근데 현이사랑님, 제가 누군지 현이사랑 약간 감은 오는데, 예, 감은 오는데 그분이 그분인 것 같은가? 그분 맞으실란가 모르겠네. 자, 여러분. 아, 수원 살고. 아, 그러면 알겠다. 여러분, 잠깐만요. 애 밥 좀 주고. 애 밥 줄 때는 시동을 꺼야 되니까. 그리고 마스크를 끼고 나가고. 오늘 애 밥은 2만원어치. 씨. 씨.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힘들어. 너의 이름 석장마저도 너의 전화번호마저도 잊자 잊자 모두 다 헐자. 이제 다시는 떠올리지 말자.
잠깐만요. 됐다. 벨트 매고.
자, 이러면 됐네. 이제 내 구역에 들어왔으니까 마스크는 벗고 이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목적지까지 신나게 음악 들으면서 달려가는 방송, 고속도로를 보면서 달려가는 방송 이어지겠습니다. 자, 우리 민어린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시 후 좌측에 동선으로 합류합니다.
오늘도 휴일이라고 고속도로는 연락에 또 차가 많네요. 그죠?
해주세요. 버스 전용차로 단속 시간대가 아닙니다.
현이사랑님 안 가르쳐주지. 일단은 아마 지금 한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가 아니지. 제가 2시에 한양에서 누구 사람을 좀 만나려고 지금 한양 가고 있으니까 2시까지 한양을 갑니다. 한양 가니까 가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음악도 들으면서 씨부리는 방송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아니요, 진주로 안 가요. 진주에서 지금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밑에서 밑에까지 끝까지 연락에, 아니 연락에가 아니지, 안전속도를 지키면서 규정속도를 지키면서 신나게 달려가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시속 100km 단속 거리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오늘 2시부터 제가 몸담고 있는 닐리리 공연단 있죠? 닐리리 TV에서 2시부터 닐리리 품바님이랑 모처럼 얼굴 보여주는 우리 하늘이 품바님하고 실시간 방송을 오늘 2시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닐리리 품바님하고 모처럼 얼굴 보여드리는 우리 하늘이 품바님 많이 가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다른 일 때문에 오늘 실방을 안하고 내일은 저녁에 8시부터 또 닐리리 TV에서 실방을 합니다.
닐리리 TV, 닐리리 뽕짝, 닐리리 품바님 들어오셨네요. 아유, 닐리리 품바님 지구석에서 지금 밥하고 있을 건데 들어올 시간이 있나 모르겠네. 예. 자, 우리 여러분 들어오신 여러분들 나중에 2시부터 닐리리 TV에서 깜짝 이벤트로 번개 실방을 하니까 나중에 2시 되면 닐리리 TV로 찾아주셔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이어서 음악 한 곡 올라갑니다. 싸, 싸, 싸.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아우, 아우, 목이야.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아, 닐리리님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아, 손님 오니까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지. 아, 오늘 하루도 즐거운 방송 부탁드립니다.
난 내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저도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어.
사실이야, 진짜야. 또 말해봤자 안 해줄 거잖아. 아니야, 정말 해주고 싶어. 4천만 땡기는 수 있겠니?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렇다면 저번 달 연체로 막힌 카드 좀 풀어줄 수도 있겠니? 아니 그런 거 말고. 다시 무너진다 그러지 마라.
항상 낮이고 밤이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우리 영어떼기 친구, 라이트 친구 반갑습니다.
사랑을 내 곁에 있으면 세상도
여러분들 음악 들을 때는 제 얼굴 보는 것보다는 도로를 봐야죠, 그죠?
할 수 있어. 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네, 닐리리님아 조심해서 잘 갔다 오고 저녁에 오늘은 아니지. 내일은 또 즐거운 마음으로 밝은 얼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닐리님아 오늘도 수고해주세요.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음악 들으면서 고속도로 도로멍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울었지만 오늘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마음도 아니 아니 부드러워
자, 김춘현님 어서오세요. 저번에 물건을 잘 받아가지고 잘 쓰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더 필요하시면 종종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게.
보고 싶은 당신 행복해 하루에
울어주던 다른 사람 커다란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당신 가지 말아요. 이날을 언제나 기다렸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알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한다 헤어지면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요.
사랑이란 내 눈을 멀게 만들어버려. 사랑이란 내 마음을 너 하나로 다 채워버려. 사랑이란 내 눈을 멀게 만들어버려. 사랑이란 내 마음을 너 하나로 다 채워. 네가 필요해. 내게 너무 소중해. 너 아니면 그 누구도 아무 소용없어. 온전히 내 마음을 감싸주는 사람, 쓰라린 내 상처를 기대해줄 사람, 오직 하나뿐이야. 바로 당신뿐이야. 그래서 때론 두려워 그대를 잃을까봐. 숨쉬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까봐. Don't know everything but love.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나 좋아요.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마음도 아니 뜨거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당신이 너무 좋아요. 사랑밖에 난 몰라요. 당신이 너무 좋아요. 사랑밖에 난 몰라요.
사랑밖에 난 몰라. 아니요, 김춘우님, 거기는 안 갑니다. 아직 그쪽하고는, 까꿍이하고는 별다른 약속이 없어요. 통화도 아직 안 하고 있고. 그냥 다른 볼일 때문에 제가 지금 한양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거 시험 보러 갑니다. <laughs> 원래 과거 시험 보려고 그러면 한양 가야 되잖아요. 그죠? 예전에 한양 가듯이 제가 지금 몇 년 만에 서울 땅을 밟아봅니다. 아니, 몇 년이 아니지. 얼마 안 됐구나. 한 6개월, 7개월? 서울 땅을 밟아본 지가 한 6개월, 7개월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또 모처럼 서울 땅을 한번 밟아봅니다. 연예계 진출하려고. 네, 연예계 진출하려고. <laughs> 자, 이제 조금 전에 들어오신 분들, 제가 광고하기 전에 들어오신 분들, 다시 한번 제가 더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2시부터 우리 닐리리TV에서 새로운 새 얼굴의 품바님 오셔가지고 특별 초청 공연 있으니까 깜짝 번개 공연, 우리 하늘이 품바님 오셔가지고 깜짝 공연 있으니까 2시에 닐리리TV로 오셔가지고 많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저는 오늘 한양에 과거 시험 보러 가기 때문에 함께 출연을 못하고 내일 정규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 2시에 닐리리TV로 오셔가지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광고 끝! 자, 이어지는 광고. 혹시나 여러분 집구석에 칫솔이 필요하다, 치약이 필요하다, 세수비누가 필요하다, 빨래비누가 필요하다, 패드가 필요하다, 복대가 필요하다, LED 등이 필요하다, 무드등이 필요하다, 엿이 먹고 싶다, 그리고 복분자 젤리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간히 댓글에 전화번호가 나갈 겁니다. 전화번호가 나가면 그쪽으로 문자를 주시면 여러분들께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 아시죠 여러분? 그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요즘 난장 공연을 안 하니까 난장 공연이 하면 여러분들 난장에 오셔가지고 물건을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난장 공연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랜선 판매로 여러분께 필요하신 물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나 집구석에 필요한 거 있다 싶으면 문자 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치래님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 뭐 궁금한 거는 다 물어봐야지. 혹시나 여러분들도 궁금한 거 있으면 그냥 물어보세요. 물어보시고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면 해결해 드리고, 해결을 못 해드린다 하면 다음에 또 해결을 해드리면 되고, 그죠? 짜잔. 자, 그러면 또 여러분 음악 하나 들으면서 또 앞에 신나게 드라이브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나갑니다.
나도 한번 불러본다. 유행가 유행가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본다. 유행가 노래 가사는 사랑과 이별 눈물이구나. 그 시절 그 노래 가슴에 와닿는 당신의 노래.
Everybody clap your hands. One hop this time, take it back, right foot, one hop this time, left foot, right foot, just up.
유행가 노래 가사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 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 쿵쿵따리 쿵쿵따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쿵쿵따리 쿵쿵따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보자. 유행가 노래 가사구나. 사랑과 이별 눈물이구나. 긍정 가짜 가로지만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쿵쿵따리 쿵쿵따 신나는 노래 우리 한번 불러보자. 쿵쿵따리 쿵쿵따 서글픈 노래 가슴 치며 불러보자.
자, 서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긍정 가짜 가로지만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넘치는 감정으로 부르는 노래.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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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오늘 밤도 낯선 거리 낯선 사람들로 가득 찬 대홍풀로 유혹하는 도시의 밤거리. 떠나던 그 사람 18불이 생각나. 노래방에 나를 닮은 탬버린을 흔들고
불러보는 이 노래는 그 사람 18번. 훌라춤에 난 노래하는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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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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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오늘 밤도 낯선 거리 낯선 사람들로 가득 차 네온불로 유혹하는 도시의 밤거리. 떠나간 그 사람 18번이 생각나. 노래방에 나를 닮은 탬버린을 흔들고 불러보는 이 노래는 그 사람 18번. 훌라춤에 난 노래하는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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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불러보는 이 노래는 그 사람 18번. 훌라춤에 난 노래하는 춤추는 탬버린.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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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가도록 춤추는 탬버린.
아, 찡찡한 누나! 찡찡한 누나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찡찡한 누나. 자, 동해님 오셨네요. 동해님 반갑습니다. 아, 동해 막내? 동해님 어서오세요. 잘 지내고 계시나요, 동해님? 아, 우리 찡찡한 누나 엄청 오랜만이네요. 그죠? 난장 공연이 있어야 얼굴을 한 번씩 볼 건데 난장 공연이 없다 보니까 얼굴 볼 기회가 없네요. 그죠? 자, 그러면 또 모처럼 또 새로운 손님이 왔으니까 얼굴 한번 보여줘야지. 자, 찡찡아님 안녕하세요. 동희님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양으로 과거시험 보러 갑니다. 우와! 저번에도